사람들로 북적한 이곳은 대구에 있는 신천지 다문화 센터입니다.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된 주한 외국인 대상의 무료 건강검진 봉사. 웃음꽃 피는 현장을 함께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올해 30살이 된 자원봉사자입니다. 네, 외국인 대상으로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은 좀 흔치 않기에 이번에 한번 해보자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에 많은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열악한 환경에서 일하시면서 이제 아프고 막 힘들어도 제대로 이렇게 어디 가서 치료나 서비스도 못 받는 그러한 분들에게 이번에 이제 무료로 건강검진과 약간의 치료를 해주는 이제 그러한 일을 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조금 앉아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오시면 저희가 그 기초 건강검진표에 기초적인 이제 인적 사항이나 키, 몸무게, 어디 사는지 이런 것들을 적는 일을 좀 돕고 있습니다. V, 자.
Korean, Korean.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여자.
짧은 영어이지만 이해하기 쉽게 열심히
V, V, 체크.
아, girl, girl.
설명합니다.
Boy, girl.
저는 친구들이 장미라고 많이 불러서 장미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 나이는 22살이고 혈액형.
근데 장미라고 얘기하시는데 되게 당당하게
네. 네, 저는 장미 같잖아요. 아닌가?
그래서 장미라고 불려주시는 거예요?
네, 꽃 같다고 애들이. 네. <laughs> 22살이고 좋아하는 거는 피아노 좋아해요. 전공은 음악 치료고. 네. 음치 아니요. <laughs> 음악 재활 심리 치료고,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은 양념치킨 정말 좋아하고요. 정말 사랑하고요. 그리고 햄버거 되게 좋아합니다.
네. 형태 진짜 잘 적으시네요. 몸무게 모르세요? 킬로그램. 웨이.
뒤에
여기까지 하고 저기 가시면 돼요. 같이 갈까요?
지금
지금 어떤 거 맡으셨는지요?
아, 외국인들 와서 접수할 수 있는 접수 데스크에서 정말 지금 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제 80명이 더 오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몇 분 걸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검사를 받으시는 분과 이렇게 마음이 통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소통이 될 때 그때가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그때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7, 80년대 때 정말 이제 저희 아버지나 이제 할아버지 세대 때 많은 분들이 외국에 가서 우리나라에 있는 이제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일해 왔던 그런 모습을 영화 속에서 봤거든요. 그 모습이 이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보여서 참 마음이 좀 아련하고 좀 애틋했던 것 같아요.
홀로 한국 땅으로 찾아온 다양한 인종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 찾아가는 건강 닥터는 건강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 이해하고 소통한 소중한 봉사입니다.
스리랑카에서 온 자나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3년 됐습니다. 또 친구들 야근하고 주간하는 친구들도 있고 계속 야근하는 친구들도 있어. 그래서 야근하면 낮에 와서 자고 있으니까 병원도 못 가고 그래서 회사에서 휴가도 못 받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그런 병원 못 가요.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 너무 기분이 좋고 친구들도 너무 치료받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하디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올해는 지금 제 나이는 30살입니다. 여기 대한민국에서 일하러 하고 공부하고 있어요. 하루에 이번 주는 6일 있어요. 계속 일해요. 병원 할 수 없어서 나 지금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 여기에서 건강 닥터 올 거예요. 짐 <laughs> 이렇게 너무 많았어요. 좋아요. 나 지금 우리 몸이 너무 좋아요. 시스템.
지금 다 빠진 거 다시.
삶의 무게를 느끼는 외국인들을 위해 조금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대구 경북 SMC 찾아가는 건강 닥터에 찾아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우리 하산 이사님 통해서 간단하게 인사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산입니다. 뭐 우리 파트마 국제무역 뭐 대표 우리 라나 쿠마르 만 이사입니다. 우리 외국 사람 위해서 뭐 무료로 이렇게 조립 받으시는 대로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또 한국에서 좋은 추억도 만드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은 오늘 이곳에 방문한 모두에게 작은 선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바깥 로비에서도 실시간 공연을 함께 즐기며 흥에 젖어갑니다.
아, 그리고 피자 먹는데요. 피자. 네, 다 치우고 나서 6시 반쯤에 피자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떨려요. <laughs>
기존에는 그냥 약간 외국인들 하면은 무섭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 왜냐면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 근육. 네. <laughs> 그래서 뭔가 해칠 것 같다? 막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오늘 직접 보면서 되게 따뜻한 분들도 되게 많구나. 그게 정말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디서 그런 게 느껴졌어요?
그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되게 따뜻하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아, 일로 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도 이야기하시고, 이거 나르는 것도 되게 같이 하려고 하시고, 저 외국인들 하면은 되게 의사소통이 안 돼서 정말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의사소통이 안 돼서. 그래서 바디랭귀지랑 막 콩글리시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해서 의사소통을 좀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한국에 오신 지 얼마 정도 됐어요?
아스마 3개월 됐습니다.
아, 3개월.
예.
온 지 얼마 안 됐네요. 근데 왜 이렇게 말 잘해요?
그래서 파키스탄에서 한국어 배웠습니다.
아, 원래 고향에서 배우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구나.
1년 동안
1년 동안? 아, 거기서 배울 수 있어요?
한국어 배웠습니다. 예, 예. 우리 선생님도 한국 선생님이 있습니다.
아, 한국 선생님이 거기 계셔서,
예, 박해 선생님이고 호주 선생님입니다.
아, 파키스탄에서 선생님 하면서 한글도 가르쳐주고.
예.
와서 뭐 힘들거나 어려운 건 있어요?
또 여기에서 일하는 거 일을 하는 것에서 아줌마한테 괜찮습니다.
일하는 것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 한국 사람은 또 한국 나라에도 더 너무 아름다우고 재밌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 재밌는 사람들이 많아서.
한국 사람은 마음이 착하고 똑똑하고 또 진짜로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은.
아, 부지런해서.
예.
그 외국인 노동자라고 하면은 이제 좀 이제 거칠고 또 무례하고 또 뭐 나이도 많고 막 그렇게 좀 부정적인 생각이 많은 게 사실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봉사하게 되면서 이런 많은 친구들을 직접 보게 되었는데 저랑 이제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정말 이제 어린 20대 초중반의 애들도 있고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제 꿋꿋이 이제 살아가면서 그리고 저랑 이제 이야기할 때는 항상 밝게 웃으면서 진심으로 대해줘서 그게 참 느끼는 게 많았거든요.
처음 하는 일들 뿐이지만 작은 것 하나 정성과 열심을 쏟아내는 청년 봉사자들. 이들이 있어 오늘 봉사는 더욱 빛이 납니다. 바쁜 시간들이 지나가고 이제는 정리하는 일만 남아있는데요.
이거는 좀 같습니다.
그런 것 같네요.
무거운 것도 척척. 마지막까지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저도 똑같은데.
너무 부끄러워요, 빨리. 아, 잠시만요.
자, 자, 마음에.
<laughs> 척추, 오, 대박.
네?
대박. 어머, 오빠, 해봐요. 자, 다음 손님. 해봐요, 해봐요, 해봐요.
아, 에, 이, 오, 우.
자, 다음 선수. 계속 해주기로 하던데.
밖으로 나온 봉사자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따가 이제 봉사한 인원들이랑 같이 이제 나눠 먹기 위해서 피자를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따뜻하게 네, 가져야 돼요.
아니요. 네, 고객님 숫자대로.
오, すごい.
네, 잠깐만요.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자, 예.
아줌마.
옛날에 한국에 보면 할머니들이 머리에 이거
물건
아직 내공이 덜 돼서 손을 못 놔요.
이렇게 잘 다니시죠? 맞아.
잘 먹어요.
아, 그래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
예.
그거예요. 오, 형제 파워.
형제 파워.
자, 일렬로 올라갑시다.
응?
레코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응? 아, 어려워. 안녕. 반가워요. 이제 저희는 뭘 해야 하죠?
피자 먹으러.
피자!
이제 봉사를 하게 되면 이제 신경도 써야 되고 몸도 움직여야 되고 하니까 좀 힘든 건 있지만 그 봉사를 할 때 봉사를 받으신 분하고 이렇게 마음이 통하고 서로 이렇게 소통이 될 때 정말 그때의 마음에 좀 이제 채워지는 그런 느낌은 다른 것을 할 때 이제 느껴지는 거랑은 확실히 이제 좀 달라서. 네.
저는 신자봉 봉사에 대해서 정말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신자봉 봉사 자체가 좀 값없이 그냥 희생을 하는 정신으로 하는 편이어서 되게 모든 사람들이 되게 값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이 있기에 이런 행사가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외국인들을 초청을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를 전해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게 되게 너무 멋있고 좋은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런 봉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고생했어요.
앉으세요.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했지요.
네. 고생 많이.
앉아요. 고생 많이.
<laughs> 고생이 아니라.
애 많이 썼어요.
모두가 하나 되어 봉사를 통해 서로의 오해와 편견이 허물어진 사람들. 봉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입니다.